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라인으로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깨어주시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상한 마음, 세상에서 갈라지고 찢어진 마음들이 있다면 모든 것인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만 가득 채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세상이 많이 어지럽습니다. 하루하루 믿음을 지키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만이 저의 길과 진리, 생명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인지 잘 분별하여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다니엘처럼 믿음을 잘 지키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 주실 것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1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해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한 능력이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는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왕이 남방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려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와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다니엘서 11장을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번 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듯이 다니엘은 힛데겔 강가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민족을 위해 슬퍼하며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 하나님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상에서 다니엘은 먼저 누구를 보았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던 다니엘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거나 천사를 만나게 된다면 신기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꼭 그렇지 않은 것만 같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기 때문에 죽지는 않았지만 그 천사의 영광스러움과 거룩함 때문에 기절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천사는 다니엘을 어떻게 하였습니까? 다니엘을 일으켜 세워주고 말할 수 있도록 입을 열어주고 손을 대어서 기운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사자는 다니엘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 이스라엘 백성이 겪게 될 일들, 그 미래에 대한 일들을 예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다니엘서 11장 말씀에 잘 나타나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있는 미래가 어떻다고 나와 있습니까? 저희가 조금 후에 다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나라와 나라 사이에 죽고 죽이는 끔찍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쟁과 모략, 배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끔찍한 일들이 미래에 일어난다는 것을 그 천사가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 일들은 무엇입니까? 우연히 일어나거나 어쩌다 일어난 사건들입니까? 아닙니다. 저번 주에 함께 살펴본 것처럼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 세계에서 치열한 싸움이 일어난 결과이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한 일이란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다시 확인할 수 있는데 제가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메데바사 제국의 왕 다리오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강성한 제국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메데바사 제국이 바벨론을 제패할 때 그 모든 일을 주관했음을 의미하며 메데바사의 고레스 왕을 통해 이스라엘의 성전 재건의 일까지 보이는 세계의 배후에 영적 세계의 실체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자는 다니엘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해주기 시작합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은 메데바사 제국의 멸망과 헬라 제국의 등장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하나님은 메데바사가 강성한 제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나라도 어떻게 되었습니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결국 교만하고 타락하게 되어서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어떻게 그 메데바사 제국이 멸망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냐면, 특별히 네 번째 왕이, 메데바사 제국의 네 번째 왕이 아주 부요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왕이 정확히 어떤 왕인지 확실히 특정할 수는 없지만 몇몇 학자들은 에스더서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가 축적한 부로 군대를 일으켰고 헬라 왕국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투에서 처참하게 패배하게 되었고 메데바사 제국은 점점 힘이 약해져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메데바사 제국을 무너뜨린 헬라 제국은 점점 더 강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3절 말씀을 보면 헬라 제국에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를 떨치며 자기 마음대로 행한다고 하는데 이 왕은 누구를 예언하는 것입니까? 알렉산더 왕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 알렉산더는 젊은 나이에 왕이 되어서 세계를 정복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가 얼마나 큰 포부를 가지고 있었던지 왕이 될 때 국민 앞에 서서 이렇게 선포했다고 합니다. 이 땅에 인간이 사는 곳이면 그곳이 어디든 전부 점령하겠다. 그리고 정말 그의 선포대로 실제로 영토 확장을 위한 전쟁을 많이 벌였고 그가 얼마나 큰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냐면 인도까지 정복했던 것을 역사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역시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알렉산더는 33세에 뜻밖의 병을 앓게 되었고 갑자기 죽게 됩니다. 그리고 거대한 헬라 제국은 알렉산더 왕의 아들에게 왕권이 계승되지 못한 채 헬라 제국의 장군들에 의해서 네등분 되어서 나라가 분열되었고 그 뒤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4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자가 잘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수백 년 후에 일어날 그 일들을 완벽하게 예언하고 있는 것이고 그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수백 년이 지난 후에 정말 완벽하게 성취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다니엘서 11장에는 130여 가지가 넘는 수많은 예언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이 예언들은 역사 가운데 성취가 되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논란이 생겼다고 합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예언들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성취되어서 맞아떨어져서 논란이 된 것입니다. 분명 오늘 이 천사가 예언하고 있는 것들은 다니엘 이후 수백 년 이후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역사들을 살펴보면 알겠지만 이 말씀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정확하게 이루어졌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다니엘서 11장을 보면서 그 예언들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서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다니엘서 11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예언은 너무 정확해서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이미 이루어진 역사를 보고 기술한 다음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처럼 성경에 슬쩍 편집해 놓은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학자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성경을 편집해서 그 역사를 이미 다 보고 난 후에 다른 저자가 다니엘서 11장에 슬쩍 편집해서 끼워 넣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들의 주장이 맞는 말 같습니까?
저는 분명 그들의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다니엘서를 묵상하면서 다니엘서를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환상과 예언들이 다 성취되었음을 분명히 보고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니엘서 11장의 예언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예언들이 성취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구약에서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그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성취되는 것을 보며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언의 말씀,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는 그 예언도 언젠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분명 우리는 그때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니엘서 11장의 말씀에 그 예언들이 다 이루어졌던 것처럼, 또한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던 것처럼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예언의 말씀도 성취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아멘. 분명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는 사람은 오늘 하루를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앞서 보았던 메데바사의 네 번째 왕처럼 물질에 의지해 살지도 않을 것이고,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왕처럼 자기 마음대로 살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인생은 제 아무리 화려한 인생을 살았어도 그것이 어느 순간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분명 다니엘서 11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이 말씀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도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확실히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에 우리가 정신 차려 영적으로 깨어있어 믿음, 소망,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더 자세하게 예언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예언이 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에 잘 나타나 있는데, 특별히 이 5절부터 19절 말씀에는 북방왕과 남방왕에 대한 예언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북방왕과 남방왕은 누구입니까?
바로 앞서 말했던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이후에 그의 장군들이 헬라 제국을 네 등분하여서 통치하기 시작했는데, 이 네 나라 중 이스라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던 두 나라, 이스라엘 남방에 위치해 있는 프톨레미 왕조와 북방의 셀레코스 왕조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지도를 통해 이스라엘 남쪽으로는 프톨레미 왕조가 있고 이스라엘 북쪽으로는 셀레코스 왕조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나라는 사이가 굉장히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력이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두 왕조가 계속 부딪혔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6절을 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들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정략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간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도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프톨레미 왕조의 공주와 그 자녀들이 멸족되었고 버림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평화를 이룬 것처럼 보였던 이 두 나라 간의 싸움이 계속됩니다. 그것이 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에 계속되는데, 서로 죽고 죽이는 싸움이 벌어지고 화친을 하려다가 또 다시 배신을 하게 되고, 이런 전쟁의 역사가 계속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두 나라가 계속 전쟁을 하고 싸우게 된다는 그 하나님의 예언 가운데 제 눈에 띄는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14절 말씀인데, 그 14절 말씀은 그 왕국들의 싸움에 끼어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두 왕국의 전쟁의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그들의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어느 힘을 의지할 것인가, 어느 나라를 의지할 것인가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남방왕에게 의지하기도 하고 또 북방왕에게 의지하기도 한다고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나라를 의지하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방금 읽었던 14절 말씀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스스로 높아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스스로를 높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높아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스스로 높아지려고 한 것, 그것으로 인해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남방왕과 북방왕의 전쟁에 대한 예언이 의미가 있는 것은 그 싸움이 이스라엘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들의 전쟁터가 중간에 껴있는 이스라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세상 나라의 영적 전쟁 한복판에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회가 끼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세상의 것들로 스스로 높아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조금은 민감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나라도 본문에서 보았던 것 같이 태극기파와 촛불파로 나눠져서 싸우고 있습니다. 한쪽은 미국을 의지해야 한다고 하고 또 다른 한쪽은 중국을 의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면 지금 우리의 형편이 오늘 본문 말씀과 너무나도 비슷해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큰 나라가 의지가 되고 어느 쪽에 붙어야 살겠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 전쟁과 같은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세상의 방법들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재력, 외모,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게 되고 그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분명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태극기파나 촛불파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 다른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만 붙잡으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그렇게 하나님 없어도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지혜로 내가 이루어내겠어 하는 그런 교만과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까? 세상이 보기에는 십자가 도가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본 미래처럼 하나님의 교회는 계속 어려움을 당하고 세상 나라는 그렇게 자기의 힘을 자랑하지만 그것이 최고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이 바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길이요, 바로 십자가의 길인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또 십자가의 길보다 세상의 길, 세상의 방법, 그 세상의 지혜가 더 커 보이고 그것에 몰두하느라 하나님을 놓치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세상의 방법과 지혜를 따라가려는 자리에 있었다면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또 오늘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씻고 기도로 우리가 새롭게 되어서 오직 하나님만 따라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만 저희의 길과 진리, 생명됨을 믿습니다. 또한 세상이 보기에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잡고 끝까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다른 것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붙잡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이제 2022년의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연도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 교회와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통하여 세상 나라들이 세워지기도 하고 또 폐하여지기도 하고, 그러나 그 뒤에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내 인생의 생사화복도 주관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풍조나 또 육체의 정욕이나 그것을 쫓아가는 넓은 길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세상 나라는 갈수록 힘이 더하여지는 것 같고 하나님의 교회는 갈수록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가 붙들 분은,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일 줄 믿습니다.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던 것처럼 역사 끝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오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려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